이게 우도 매표소 줄이에요?
네, 맞아요.
뭐야? 너무 힘들어. 사람이 너무 많아.
오늘 한 10,000명 들어가겠다.
진짜 많았어, 사람.
아,
이거 보세요. 와, 뭐야?
너가 보고 너가 놀라는 거야?
이거 보세요.
구운 돼지고기.
에?
족발.
족발이요? 팔이거든요?
<laughs> 앞다리로 한 족발.
야들야들한.
족발 장수! <laughs>
내 바로. 아까 핸들 바로 아니었는데 바로라고 하시면 더 들어가야 되는데 나도 보이는데.
다 찍혔어요. <laughs> 이럴 거예요.
누구한테요? 내려, 너 내려. 너 내려.
혼자 예. 해 뜨는 섬 비양도 예.
비양도 예.
예?
비양도 예.
예?
예?
<laughs> 예?
동네 사람들 비양도 예.
이 어디였더라, 로사요? 전화해야겠다. 뒤로 가. 저 집 옆이었던 거.
여기 말고
아, 여기. 여기.
자, 페이크 백패커님들. <laughs>
페이크 백패커.
페이크 백패커죠. <laughs>
백패커.
저 산view도 좋아. 한라산. 있어요? 포칼리에서 맛있습니다.
9예요. 저 가려져 있지만. 9, 9 닭강정.
구구닭강정.
오케이.
와, 예쁘다.
우와, 진짜 예쁘다, 색깔.
와, 미쳤고요. 대박. 우와.
미쳤다. 준수합시다.
진짜 뿔소라야?
어. 뿔소라 타워. 와, 여기 이렇게 안에다가 이렇게 돌멩이를 집어넣은 거 너무 귀엽지 않아?
왜? 왜?
이거 남의 돌 아니야?
아, 왜 이렇게 깜짝 놀라? 아, 깜짝 놀랐네. 아, 깜짝 놀랐네.
아, 깜짝 놀랐네. 김치 넣으면 안 돼요? <laughs>
왜요? 아, 깜짝 놀랐네. 우와.
이거 지금 시체야.
채는 좀 그래.
사체?
자네라고 해줘.
하채는 좀 그래.
자네.
껍데기.
껍데기.
언더 체크. 뭐가 있다고?
주상절리!
하나, 아니, 내가 살게.
그래, 너가 사.
여기가 어디죠?
바다.
<laughs>
<laughs> 바다.
바다. <laughs>
화이팅!
어디?
초장에 살짝 먹으면
멍게 진짜 맛있어.
승진이 먹는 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.
진짜?
둘이 많이 먹어.
완전 나이스다.
좋다.
진짜 좋다.
너 좋다.
<laughs> 나 좋아?
야, 고마워.
그렇게 고마울 일이야?
맛있어.
미안. 아, 맛있다.
와, 맛있어.
야, 전복 진짜 맛있어. 야.
아, 맛있다.
어우, 깡소주네요, 완전. 문어 올리고 미역 올리고. 맛평가 부탁드려요. 간장이 갑자기 안경을 왜 벗어? 부담스러워.
나 그거 생각났어. 뭐라고요? 뭐라고요?
뭐라고요?
멍게를 못 먹는 하수.
네. 미역.
뭐죠?
전투적으로 먹어야 돼.
야. 오, 덮밥.
아니, 내가 저 화면을 봤는데 너 왠지 이거 안 쓸 것 같아.
아니, 쓸 거야.
했어.
<clears throat> 와, 야, 야, 우리 살짝 올라가.
알지? 이건 무슨 소스야? 소스 AB 둘 다 넣는 거야?
거기 저기 사용법이 있지 않아? <laughs> 왜 사용법을 아무도 안 보는 거야?
아니, 아까 슬쩍 봤어.
<laughs> 슬쩍? 이 점점 왜 길어지는 거야 이거 해문? 이게 무슨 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 머리카락처럼 잘라놓은 거 뭐야?
제가 먹겠습니다.
근데 야, 이거 고추 진짜 매워.
좋은데? 고추는 매워야지. 투하. 두부.
아, 두부.
두부 옆에다. 즐거우셨나요?
네.
즐거우셨나요?
억텐이네 또.
즐거우셨나요?
억텐.
돌고래만 이제
뭐야? 미쳤는데?
이 간을
간 진짜 맛있어. 뭐야?
순대를
아니, 아니, 아니.
깻잎
깻잎을
싸서
완전 칼순대다 이거. 간 진짜 미쳤어. 간 미쳤어. 아니야, 간. 진짜 맛있다. 뭐야?
고기 먹는 것 같다.
응.
맛있다.
너 자꾸 자랑.
이거 말하면 맛있겠지?
자랑하는 느낌이야.
구치.
또 자랑한다, 자랑한다. 다 먹었다.
조심해.
꽈배기.
담백하지? 바삭하고 쫀득. 자, 그러면 나 대파 이상.
왜?
야?
쫀포슬.
싸줄까 자기야?
쫀포슬.
쫀포. 쫀포 쫀포.
저기요. 입술에 설탕 너무 많이 묻으셨어요. <laughs> 설탕 글쎄.
그럼 말해줘야지 묻었다고.
여보세요. 밤하늘 별. <laughs> 밤하늘의 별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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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그치? 저 구름이 막 뿜어내는지.
안녕하세요.
압도적. <laughs> 가보자규. Come on, let's go.
우중 트레킹. Let's go.
저는 우산 쓸게요. 송악산. 아, 대장금 촬영지였대.
아, 여기가?
응.
오나라 오나라 아주.
홍시에서 무슨 맛이 나느냐?
홍시에서 홍시 맛이 나는데? 왜 홍시 맛이
오름이나 그런데도 자연 휴식제라는 게 기간이 있어가지고 송악산이 그랬어요. 출입 제한 기간?
2027년 7월 31일까지잖아. 몇 군데 일부는 개방했는데 지금 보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데가 일부 개방된 곳이고 이제 빨간색은 출입 제한 구역이어서 2027년 7월 31일까지 이 전망대 뭐 3코스는 못 가요. 지금 뒤를 돌아보시면 산방산주가 쭉 있어요. 저 배 이제 마라도 가는 배인가 보다. 제주도에 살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에요. 휴. 휴. <gasps> 위 봐봐.
아, 멋있다.
가운데 산방산이 우뚝 보이고 나머지로 이렇게 오름 샤. 얘는 박성진.
안녕하세요.
밥 먹느라 정신이 없어.
여러분들은 지금 말 먹방을 보고 계십니다.
오, 쟤도 말해 말해.
말이 말을 해.
응. 말해 뭐해. 비벼 비벼 좋아 좋아 좋대 좋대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<gasps> 좋아. 내 똥 좋아.
아니, 이 똥이 아니라. 뭐만 하면 똥이야.
오, 오, 그렇구나.
어.
바다 저기 보여? 물 보여?
그니까 투명한 거 봐.
응. 응.
완등.
와, 멋있다.
오, 진짜 멋있다.
진짜 맛있다. 3년 됐어, 3년.